몸으로 체험하는 설쌤의 장원급제 시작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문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난이도 하입니다. 조선을 건국한 사람은 태조 왕건이다. OX. 조선을 건국한 사람은 태조 왕건이다. 3, 2, 1. 끝났습니다. 예. 조선을 건국한 사람은 태조 왕건이다. O 쪽에 섰는데요. 우리 대표적인 친구, 우리 여자친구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어느 초등학교 누구십니까?
저 청명초등학교 6학년 차서린입니다.
네, 차서린 친구. 장래 희망이 뭐죠?
그림 그리는 거? 네.
화가군요. 아, 조선을 건국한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솔직히 <laughs> 말하면 제가 교과서 수업을 잘 안 들어서.
네. 네. 아, 역사 수업을 잘 안 들어서? 네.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설민석의 한국사 대모험이 모든 걸 해결해 줄 거예요. 여기서 나는 확실히 이거는 태조 왕건이라고 생각한다. 손. 조선을 건국. 우리 친구. 조선을 건국한 사람이 태조 왕건이에요? 바꿀 생각 있습니까? 바꿀 생각 없다. 뜨거운 박수. 이렇게 자기 주관이 뚜렷해야 됩니다. 정답은? 만약에 오면 여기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끝나는 거야, 게임은. 정답은 X! X입니다. 예. 조선을 건국한 왕은 태조 이성계입니다. 태조 이성계. 두 번째 문제 갑니다. 안중근의 직업은 병을 치료하는 의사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안중근의 직업은 병을 치료하는 의사이다. 5, 4, 아, 넘어오나요? 넘어오나요? 정답은 X입니다. 어느 학교 몇 학년 누구십니까?
청명초등학교 4학년 유승우요.
아, 안중근 의사의 직업이 의사가 아니에요?
네.
근데 왜 의사라고 불러요?
나라를 위해 희생한 사람을 의사라고 부르니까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정도입니다. 우리 친구들의 수준이 이 정도예요. 네. 아, 네, 어디서 봤다고요?
설민석 책이요.
나라를 위해 싸우는데 손에 총칼을 들고 싸웠다. 폭탄을 들고 싸운 사람들을 의사라고 그러고요. 근데 저 유관순 열사 아시죠? 왜 열사라고 부를까? 자신의 아이고, 그렇지. 뭐라고요?
폭력적이지 않고 독립운동을 열심히 희생한 사람을 열사라고 해요.
뜨거운 박수. 아니, 어떻게 알았어요?
아니, 그냥 책 보고 알았는데.
어떤 책?
설민석의 대모험 책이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설민석의 한국사 대모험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예. 그 다음 문제 조금 난이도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어린이 관련 문제네요. 자, 문제 나갑니다. 어린이날은 5월 5일이다. 아, 아니에요. 5월 5일이죠. 5월 5일이에요. 5월 5일이다. 어린이날을 만든 사람은 소파 박정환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소파 박정환.
정환인가요?
예, 소파 박정환. 어린이날을 만드신 분 소파 박정환이다. 자, 5, 4, 3, 2, 1 올려주세요. 아, 어린이날을 만드신 분은 소파 방정환이 되겠습니다. 예, 정답은 X. X. 자, 그 다음 문제 바로 가겠습니다. 아, 조선 영조 때 수원화성이 건설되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조선 영조 때 수원화성이 건설되었다. 자, 문제 만드신 선생님, 우리 아이들 수준이 이 정도입니다. 자, 5, 4, 3, 2, 1. 네, 두 친구, 용기 있는 두 친구 이쪽으로 와주시죠. 자, 이쪽으로 와주세요. 아, 우리 친구 몇 학년이죠?
저 3학년이요.
3학년. 친구는?
6학년이요.
6학년. 자, 조선 영조 때 수원화성이 건설됐다고 했는데 확신하십니까?
네.
친구는?
네?
조선 영조 때 수원화성이 만들어졌다.
네.
정답은 X입니다. 예, 수원화성은 영조가 아닌 그의 손자인 정조 때입니다. 네. 이순신 장군은 13척의 배로 명량해전에서 승리하였다. 맞으면 O, 틀리면 X. 아, 요거 어렵습니다. 3, 2, 1 올려주세요. 근데 여기 왜 13척 쪽에 섰는지 한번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분명히 상유 12척 미신불사라고 그랬는데 왜 13척이에요?
그 12척이라고 말한 후에 한 배를 더 만들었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아, 잠깐만요. 아니, 12척으로 싸우겠다라고 했는데 실제 전투에서 배를 한 척 더 만들었다는데 어머니들 혹시 이 사실 알고 계세요? 모르죠? 아니, 이게 무슨 얘기지? 아니, 그런 사실을 어떻게 알았어요?
그 역사책에서 봤어요.
역사책에서. 알겠습니다. 과연 이순신은 명량해전에서 12척으로 300척, 300여 척과 맞섰는지. 정답은 13척입니다.
정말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문제 나갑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식 병원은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식 병원은 세브란스 병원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이거 난이도 진짜 높습니다. 올려주세요. 아니다란 친구가 여기 있습니다. 아니다. 나 알고 있다. 사실 이게 초등학교 학생이 알 수가 없고요.
그쵸?
이거는 고등학생들도 모르는 수준의 문제인데 도저히 승패가 나지 않아서 골라봤습니다. 정답은 X! 정답입니다. 예, 문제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후기에 고추, 감자, 고구마가 널리 지배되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조선시대 후기에 고추, 감자, 고구마가 널리 재배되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이거 운명의 시간입니다. 아, 지금 3대2로 갈렸습니다. 3대2. 자, 요거 어머니들 제가 한번 어머니한테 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어머니, 조선시대 후기 쪽에 뭐 담배, 고구마, 뭐 고추, 감자, 호박 등이 널리 재배되었다. 맞다고 생각하세요? 틀리다고 생각하세요?
맞다고 생각해요.
아, 어떤 이유죠?
일본에서 들여와서 구황작물들이 그때 많이 재배되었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아, 저기 어느 학교 몇 학년 누구의 어머니십니까?
청명초등학교 6학년 전하영 엄마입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답입니다. 정답! 조선시대 후기 쪽에 고추, 담배, 감자, 고구마가 널리 재배되었습니다. 정답은 O! 자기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유튜브를 하고 있는 김성주입니다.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어떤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말 안 할래요.
아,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말을 안 하겠다고.
햄찌라는 햄스터가 있었는데요.
네.
사라졌어요.
네.
그거를 추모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어요.
많이 구독해달라고 홍보 한번 해주시죠.
햄찌스타 구독해주세요.
최후의 1인을 가를 문제 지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의 마지막 왕은 고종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조선의 마지막 왕은, 아, 여기서 알려주면 안 돼요. 알려주면 안 돼요. 알려주면 안 돼요. 안 돼요. 자, 조선의 마지막 왕은 고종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X 쓰시겠습니까? O 쓰시겠습니까? 아, 나뉘었습니다. 운명의 순간 줄 올려주시죠. 아, 나뉘었어요. 자, 여러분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태정태세 문단세, 예성연중인명선, 광인효연 숙경영, 정순헌철, 고순종, 순종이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래서 조선의 마지막 임금은 고종이 아닌 순종입니다. 네. 장래희망은 뭐죠?
요리사.
요리사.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에게 선물. 1등에게 이게 선물이 푸짐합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뜨거운 박수. 아, 이게 뭐죠, 근데?
태양광 거북선.
태양광 거북선. 아, 예, 2등 선물입니다. 예, 요거는 그 설민석 선생님한테 직접 수업을 들을 수 있는 요 초등한국사 교재와 수강권까지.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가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기억되지 않는 역사는 반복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반만년을 이어온 민족이고 1000번의 외침을 받으면서도 우리는 강했고 지금껏 발전해왔습니다. 미래를 이끌어갈 우리 어린이들이 강해지고 똑똑해진다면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는 더욱더 빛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다 같이 대한민국 만세 삼창으로 이 시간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끌어갈 위대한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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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